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미래를 세워가는 큰 인재, 세상을 이끄는 힘있는 대학, 미래를 대비한 끊임없는 혁신, 세상을 향한 커다란 울림이 시작됩니다. 국립안동대학교. 전통의 뿌리를 둔 올곧은 정신과 인성을 중시하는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기회와 변화를 만드는 힘있는 대학, 국립안동대학교. 안동대학교는 신도청 소재지 중심대학으로서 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캠퍼스에서 큰 인재, 큰 교육, 큰 비전을 만들며 대한민국의 대표 대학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을 향한 혁신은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었고, 학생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깨우는 교육은 강한 대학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한 안동대학교의 첫 번째 힘입니다. 1947년 사범학교로 출발한 안동대학교는 지난 70년 동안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하였으며 국립종합대학교로 거듭나 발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남다른 생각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온 안동대는 무한한 잠재력과 경쟁력을 갖게 되었고, 이런 안동을 모두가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가르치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기초학문과 새로운 융합기술을 교육하는 안동대학교는 학생들이 사회의 기대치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잠재력을 일깨우고 가능성을 키워줍니다. 재학생의 75%가 장학생인 안동대는 가장 경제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가진 우리의 미래 인재들에게 입학부터 졸업까지 체계적인 교육뿐만 아니라 맞춤형 취창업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동대는 세상의 희망이 되고 미래가 될 학생이 행복하게 마음껏 꿈을 펼치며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도전해 나갈 수 있도록 크게 지원하고 힘껏 응원합니다.
마음껏 꿈꾸고 거침없이 꿈을 실현하는 창의와 열정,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창조하는 것이 안동대의 두 번째 힘입니다. 안동대는 문화와 전통을 계승하고 핵심 분야의 전문 교육과 특성화 연구, 교육 인프라 구축을 통해 학생 중심의 강한 대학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선도해 나갈 인재들이 창의성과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더 큰 성장의 기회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동대는 창의적인 사고로 신학문을 개척하며 교육을 통한 실무 능력과 인성까지 갖춘 올곧은 인재를 양성합니다. 진리와 창조를 통해 청춘의 꿈이 무르익어가는 아름다운 캠퍼스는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유비쿼터스 기술이 구현된 스마트 캠퍼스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안동대는 책임과 역할 속에 끊임없이 연구하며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견고한 역사의 힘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대를 개척해 나갈 학생들의 오늘과 내일에 언제나 든든히 동행합니다. 안동대를 이끄는 세 번째 힘은 남과 다른 역량을 갖추고 함께하는 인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존감과 개성을 찾고 창의성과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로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늘 고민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통의 계승과 발전의 토대 위에 세계 우수 대학들과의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마인드를 기르고 국제사회에 대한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대학에서의 질 높은 교육과 다양한 경험을 통해 안동대인은 스스로 자신의 미래를 열어가는 진정한 리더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기여하고 세계와 소통하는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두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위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역과 세계, 인류에 봉사하는 위대한 대학을 향해 오늘보다 뜨겁게 혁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학생은 꿈꾸고 대학은 변화합니다. 큰 대학을 넘어 위대한 대학으로. 이제 안동대학교는 새로운 100년을 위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인재를 키워 세상을 밝히는 힘. 창조와 혁신은 계속됩니다. 학생 역량 강화 중점 대학, 교육혁신 넘버원 국립대학, 국립안동대학교.